포켓몬과 만나고 잡고 키우고 배틀한다. 훌륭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기 위한 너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된다.
즐거움도 노는 맛도 모두 슈퍼진화하여 새롭게 등장. 언제나 어디서나 다 함께 파티. 닌텐도스위치 슈퍼마리오 파티. 조이콘을 빙글빙글 돌리고 위로 들어올리고 기울이고 닌텐도 스위치여야 즐길 수 있는 민...
이가 지금 시작된다. 모험의 무대는 관동지방. 이야기가 시작되는 태초마을에서 너는 모험을 함께할 파트너를 만난다. 파트너가 배우는 강력하고 믿음직스러운 기술.